다음 크루즈 컨트롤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. 크루즈 컨트롤을 세팅을 할 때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을 누르시고 크루즈 컨트롤을 사용하는 어, 속도는 사십 킬로미터 이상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사십 킬로미터 이상 속도가 되었을 때 왼편에 스위치 노브에 있는 플러스 쪽으로 위, 위쪽으로 올려주시면 속도가 증가하게 되고, 반대로 아래쪽으로 내리게 되면 속도가 감속하여 설정하고자 하는 속도로 맞추시면 됩니다.